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역사마을 일 번지 광주 고려인마을이 독립운동사의 숨은 영웅들을 조명하는 뜻깊은 자리를 마련한다. 고려인마을 산하 월곡 고려인 문화관은 오는 팔월 십이일 철혈 광복단 최계립과 십오만 원 탈취사건 특별전 및 기념 세미나를 개최한다고 삼 일 밝혔다. 고려인마을에 따르면 이번 행사는 천구백이십 년 일월 항일무장 독립운동단체 철혈 광복단이 조선은행 회령지점에서 간도로 운반 중이던 십오만 원, 현 시세 약 백오십억 원을 탈취한 역사적 사건을 재조명한다. 이 사건은 이천팔 년 개봉한 영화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의 실제 모티브로도 알려져 있다. 당시 철혈광복단은 무장 독립투쟁을 지향하던 독립운동가 한상호, 윤준희, 임국정, 원세훈, 최봉설 등이 칭다오에서 조직한 단체로 대한국민회의 군자금을 헌납하고 이를 무기구매 및 사관학교 설립에 사용하고자 했다. 탈취 성공 이후 삼만 이천 원의 자금으로는 소총 천자루, 탄약 백상자, 기관총 신문을 러시아 군인을 통해 구매하려 했다. 하지만 중개자 어빈섭의 밀고로 일월 삼십일일 전원이 체포되고 자금도 압수당했다. 이로 인해 한상호와 윤준희는 천구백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서대문형무소에서 순국했다. 그리고 사십여 년이 흐른 천구백육십삼 년 두 사람은 건국훈장 독립장에 추서되었다. 한편 일본 경찰의 기습 속에서 극적으로 탈출한 최봉설은 다시 태어나 싸우겠다는 결의를 안고 최계립으로 이름을 바꿨다. 그는 이후에도 끊임없이 무장 항일운동을 이어갔고 그날의 사건을 친필수기로 남겼다. 그 기록은 오늘날 항일무장투쟁사의 귀중한 사료로 남아있다. 기념 세미나는 고려인 마을에서 열리며 김순흥 전 광주대학교 교수의 사회로 진행된다. 이날 김병학 고려인 문화관장이 환영사를 전하고 특별전에 전시된 최계립 관련 사료를 소개한다. 이어 홍홍호 동국대 대외교류연구원 연구교수가 철혈 광복단 최계립의 항일운동과 생애를, 윤상원 전북대 사학과 교수가 간도 십오만 원 탈취 사건의 전모와 역사적 의의를 주제로 발표한다. 토론자로는 장원창 전 사할린한국 교육원장과 김명식 남도일보 편집국장이 참여해 당시 사건이 한국 독립운동사에서 지니는 상징성과 시사점을 나눌 예정이다. 고려인마을 관계자는 이번 특별전과 세미나는 단지 과거를 돌아보는 행사가 아니라 고려인의 뿌리와 맞닿아 있는 독립운동 정신을 오늘의 우리가 계승하는 시간이라며 많은 시민들이 함께 참여해 주길 바란다고 전했다.